안녕하십니까, 바이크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오토바이 정보에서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오토바이 말씀드리냐면, 하기 전에 바이크연구소 홈페이지 한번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카, 네이버 카페나 여러가지 그런 걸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조금 더 편안하게 어, 여러가지 장비들을 구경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한번 어떤 이야기가 하냐면 요 녀석입니다. 자, 말로만 듣던 CBR 트리플 알이 이천이십사 년에 신형이 났습니다. 어, 신형이 아니기보다는 조금 마이너 체인지가 됐죠. 여기가 좀 변경됐습니다. 여기 살짝 여러분 가장 특징적인 보시면 요 winglet 어, 날개 자체가 조금 더 추가가 됐어요. 기본적으로 공기 흐름 자체나 이런 것들을 추가하면서 어, 조금 더 편하게 만들어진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자, 요 녀석은 노멀 스탠다드 모델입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쇼와 제품이나 니신 제품은 브레이크인이 달려 있습니다. 딱 봤을 때 에스피랑은 차이가 별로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렇지만 조금 차이가 생깁니다. 어, 저도 가능하면 기본적인 옵션이 많이 들어있는 거를 처음으로 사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스탠다드 모델이나 이런 기본적인 모델을 산 다음에 어, 새로운 에스피 모델로 변경하기 위해서, 위해서 올린지를 바꾸거나 서스펜션 바꾸는 자체도 일이 많이 들어요. 전기 제어 작품도 또 추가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살 바에는 어, 가능하면 요 녀석 에스피 모델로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물론 여유가 되시면, 없으면 어떡할 수 없죠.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게 스탠다드 모델입니다. 기본적으로 봤을 때 딱 멀리서 보면 큰 차이 없습니다. 어, 검은색이 좀 됐고 여기 노란색이 좀 돼 있는 것 뿐입니다, 여러분. <laughs> 자, 일단은 외형으로 변경된 거 말씀드린 것처럼 요쪽이 살짝 변경됐습니다. 요쪽이 살짝 살짝 요 구멍이나 요런 것들이 좀 변경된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에스피 모델입니다. 어, 봤을 때 어, 이거 큰 차이가 있냐, 뭐, 뭐냐, 올린즈나 브렘보랑 큰 차이가 있냐, 그 리어도 서스펜션도 올린즈랑 큰 차이가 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계시는데 엄청 큰 차이 납니다, 진짜. <laughs> 이게 목숨이 왔다 갔다 그러는 게 아니라, 음, 이 오토바이 자체의 그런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거를, 이거는 한 오십 퍼센트, 이거는 한 이백 퍼센트, 진짜 한 세 배 정도 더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에는. 왜냐하면 제동 거리나 그 다음에 그런 이 강도랑 여러 가지 그런 밸런스를 하는 것 대해서도, 이거를 만약에 생각해 보세요. 이게, 이게 한 짝에 뭐 백, 한 천만 원 한다 치십시오. 천만 원 정도를 이 가격보다 이 가격을 천만 원 더 비싸게 파는데 얼마나 많은 테스트를 하겠습니까? 그 시간적인 거나 여러 가지 많은 거를 투자하는 거, 그 다음에 기본적 데이터가 있는 제품이에요. 어, 욜린지나 벨, 어, 뭐냐, 어, 비보, 아, 뭐, 브렘보는 자체가 이런 거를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회사가 해서 지금까지 가지고, 물론, 어, 브랜드 가격도 있습니다, 솔직히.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이걸 가지고 테스트했을 때 이걸 더 많은 것들을 투자하기 때문에, 어, 뭐라, 제동거리나 그 다음에 전체적인 뭐 밸런스나 이런 것들을 더 고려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거를 추천드립니다. 물론 이게 엉망이 그러지 않고 이걸 베이스로 해서 이거를 어, 뭐냐, 싼 모델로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또 한정판으로 이 카본으로 나왔습니다. 이 카본, 이 커버가 이제 카본이에요. 카본. <laughs> 이게 도대체 얼마나 비쌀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한정판인데, 어, 일단은 세 종류 비슷한 스탠다드 모델, 그냥 올린즈가 없는 그냥 쇼와나 니신 모델, 그 다음에 어, 올린즈랑 브렘보가 있는 모델, 그 다음에 외형이 카본에다가 올린즈랑 브렘보 있는 모델입니다. 백 대 한정이랍니다. 백 대 한정. 여유 있으신 분들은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봤을 때, 어, 요런 식으로 라이프스타일, 저는 예전부터 요런 걸 좋아했습니다. 카본은. 근데 요런 카본보다 도색이 되어 있는 카본이 있습니다. 요, 요, 여기 커버, 요 카본 카울에다가 요 도색을 해 놓는 겁니다. 그러면 물론 좀 더 무거워집니다. 도색 때문에. 원래 가볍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건데 그러면 의미가 없지 않나 이런 것도 있는데, 일부 부분만 여기 요런 부분만 카본을 남겨두니 흰색 부분만, 아니면 일부 부분만 딱 남겨놓고 요런 거 혼다 마크만 카본을 남겨두니 도색을 빼버리는 거야. 그러면 야, 간지 작살입니다. 진짜 옛날에 엔알 같은 거는 옛날 모델들은 그런 게 있었거든요. 음. 카본에다가 전부 다 카본에다 도색을 입혀가지고 요런 마크만 살짝 빼가지고 카본이 안에 이제 카본입니다라는 표현해 놓은 게 참 많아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런 것들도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서킷에서 타시면 요런 느낌입니다. 어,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이런 오토바이 triple R 정도 탄다 그러면 서킷 달려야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저는 여유가 없기 때문에 이런 고급 오토바이 못 타고, 타시는 분들 있으면 꼭 이제 서킷 달려서 한번 날라, 어, 이 바람에 그런 나르는 그런 느낌들 한번 추천드립니다. 요런 것들도, 요런 거 추가 달고, 요거 다 추가 파츠거든요. 요런 것들도 하면, 야, 진짜 타는 재미가 장난 아닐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에는. 자, 일단은 변경된 거 이야기를 좀 해보-, 해보겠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그대로입니다. 어, 일단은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인터넷 상에서 나온 걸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밸브 타이밍 변경, 경압 흡기 밸브, 흡기 삼 단계, 그 다음에 흡기 포스 가능 효율 최적화, 그래 크랭크 뭐 여러가지 뭐 최적화 됐답니다. 뭐 사백오 그램 억제되었다 그러고, 어, connecting conroding이나 캡처 이 그램 더 가벼, 이십 그램. <laughs> 진짜, 어, 옷 가벼운 거 이미 더 낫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뭐 일 차 감속비 달라, 그 다음에 크랭크케이스 이백오십 그램 감소. 음, 진짜 옷, 옷 좀 가벼운 거 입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소음기 일 리터 증가, 소음기 용량 일 리터 증가해서 더 조용해졌다고 합니다. 어, 뭐 참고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달리, 달리 생각했을 때. 자, 그리고 이제 스로틀 바이아, 그 다음에 뭐 일과 이 사용될 수 있다고, 삼, 사를 사용할 수 있다 그러고, 뭐 스로틀 개방, 어, 요런 것들도 솔직히 우리가 느끼기에 좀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감속성 스로틀 완전히 닫히면 배기 밸브 닫힌 상태에서 실린더 삼, 사 열리고 제동, <laughs> 어려운 말입니다, 여러분. 음, 이게 효율성을 더 높였다는 그런 느낌입니다. 아시겠죠? Traction control 최적화, 요것도 그렇고, 어, 제 출력 엔진 제동 휠 컨트롤 요런 것들도 살짝 수정이 된 거예요. 세팅 값을 변경했다는 거죠. 어, 예전 모델보다. 그 다음에 rear lift control도 에이비에스 관련해서 요렇게 추가되는 기능이 추가됐다 그러고, 엔진 시동 시 보호하기 위해 레드 존 팔백에서 감소하면 냉각수 온도 일정 수준의 상승을 레드 존에서 상승이 약간의 넘게 되었다고, 이렇게 이것도 기본 밸런스를 좀 잘 맞췄다는 거예요. 이게 예전 모델 트리플 R을 가지고 있을 때 데이터를 가지고 더, 어, 최적화를 만든 겁니다. 여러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프레임 내부도 살짝 뭐 립을 제거해서, 이게 뭐 립가 뭐냐 그러면 안에 내부가 끊어지, 뭐 이렇게 강도를 조금 높이기 위해서 일부분을 수정하는 부분들을 좀 더 최적화했다 그럽니다. 그 다음에 프레임 무게가 구백육십 그램, 야, 구백육십 그램이면 뭐 일 킬로그램가 천 그램이지 않습니까? <laughs> 진짜 음 그다지. <laughs> 그렇지만 여러분 이거 오해 마세요. 이거랑 이런 내용들 전부 다 슈퍼머신이나 여러 가지 그런 오토바이를 서킷 달렸을 때 이거 큽니다, 여러분. 진짜 큽니다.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탔을 때는 큰 차이를 못 느낀다, 그렇게 말씀드린 건데 제가 보편화적인 말씀, 아, 보편화적인 그런 내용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엔진의 볼트도 백, 사백 그램 감소했다 그러면 이것도 좋은 겁니다. 이거 쉬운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감소함으로써 강도가 잘 느낄, 잘 버틸 수 있을까 뭐 그런 것들을 다 테스트해서 나온 결과이기 때문에 여러분 전부 다 돈을 들어서 나온 결과입니다. 어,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뭐 십, 뭐 강성도 좀 줄였고, 그 다음에 비틀림, 어, 측면도 이런 거 주고, 이것도 쉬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 참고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이딩 포지션도 미세 조정, 핸들은 십오 밀리미터 더 높고 십삼 밀리미터 더 가깝게 했다고 하네요. 이 포지션도 조금 더 변경됐다 그러네요. 어, 이것도 십오 밀리미터가 그러면 큰 차이가 없을 수 있지만 고속주행이나 그 다음에 사람들의 포지션이 조금 더 핸들 쪽에서 가까워지거나 이렇게 되면 코너에서도 많은 효과가 볼 수 있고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참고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winglet, 어, 코너에서 downforce 십 퍼센트 감소하기 때문에 더 효과적으로 나와있다 그러네요. 요거 요렇게 있지만 여러분 제자리 꽝하면 이거 다 작살납니다. 여러분 매번 말하지만 winglet은 제자리 꽝하면 그냥 한 방에 날아갑니다. 잘못하면 이 카울 통째로 교환하는 그런 게 발생하기 때문에 참고 정도 하십시오. 의외로 근데 winglet 자체가 좀 크게 되어 있네요. 이번은 음, 이 폭 자체가 튀어나왔기 때문에, 어, 아마도 고속 주행에서 아주 큰 효과를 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무릎 꿇기를 더 쉬워졌답니다. 이거 무릎 꿇다가 무릎 작살납니다. 여러분 그러지 마세요. <laughs> 어, 아, 아, 무릎 죄송해요. 제가 말을 잘못해요. 무릎 꿇기 이거 왜냐면 무릎도 꿇기 쉬워졌을 거예요. 왜냐면 기본 밸런스가 더 좋았기 때문에. 근데 무릎 그립이 여기, 여기 어, 탱크 쪽에 있는 그립이 더 쉬워졌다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거 타면서 무릎 꿇으려고 애쓰는 사람도 많거든요. 저도 막 그렇게 했지만 그러지 마세요. 진짜 잘못하면 크게 다칩니다. <laughs> 자, 탱크도 용량을 조금 더, 어, 증가됐다 그러네요. 참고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앞쪽에 포커스를 맞춘다 그러면 이 winglet 자체가 가장 크게 변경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물론 요런 라인 자체도 좀 변경됐겠죠. 앞쪽이 좀 변경됐을 것 같은데, 어, 이런 거를 이렇게 그냥 나오는 게 아니, 아니지 않습니까? 어, 데이터를 가지고 모토지피 머신이나 슈퍼바이크 머신을 가지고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그냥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해서 winglet을 붙이는 것보다는 이렇게 붙이는 게 훨 효과적입니다. 어, 데이터를 계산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여러분 오해는 마시고 효과적으로 생각하시고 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노멀 이제 CBR triple R의 독점적인 기능입니다. 프론트 포크가 쇼와입니다. 아, 리어도 쇼와고, 그 다음에 프론트 캘리퍼 니시오나 요게 뭐 독점이랑 그대로 번역이 되면 어, 요게 뭐 조절 가능한 식으로 변경되었기 때문에 참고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에스피는 발사 제어나 단조 알루미늄, 그 다음에 프론트 서스펜션 올린지랑 되어 있고 리어도 올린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메타도 액세스할 수 있는 전면 후면에 어, 가이드 체중에 따라 올바른 설정이 권장합니다. 요것도 뭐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캘리퍼도 브렘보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사 축 센서나 육 축 센서나 요런 제어 장치들이 실질적으로 더 추가되었다고 그럽니다. 뭐 이 점 영에서 삼 점 오로 변경됐고, 그 다음에 사전 로드 설정이 안내나 체중에 따라 최적, 어, 뭐, 뭐, 뭐랄까, 압력이라 그러죠. 서스펜션 무게 이런 밸런스도 다 맞출 수 있, 야, 점점 이렇게 되면 진짜 우리의 몸이 문제가 아니라 이 머신의 기본 테스트에 든 그런 결과값으로 스피드가 달라질 것 같아요, 진짜. 어, 무서운 세상입니다, 여러분, 진짜. 자, 에스피 카본은 카본이고 전부 다 카본이다. 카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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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본입니다. 그 다음에 일 킬로그램 중량 감량했다면서. <laughs> 일 킬로그램. 아, 제가 백 대 한정이 아니라 삼백 대 한정이네요. 제가 백 대를 가는데 죄송합니다. 삼백 대 한정입니다. 야, 가격이 얼마 될지 모르겠습니다. 좀 비싸지 않을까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자, 일단은 요 정도인데, 이번에 이제 혼다가 어, 아까 말씀드린 건 CBR triple R이 새로 나왔고, 그 다음에 이번에 나온 게 육알, 아니, 육백 알알도 새로 나왔다 그럽니다. 한국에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육오공도 새로 나왔고, 그 다음에 사백, 오백도 새로 나왔습니다. 자, 혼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라인업을 최대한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을 좀 기대해보지 않아도 괜찮을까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여러가지 아직 장비, 어, 자켓 판, 자켓도 십만 원에 팔고, 장갑도 십팔만 원에 팔고 있고, 어, 요, 익손 자켓도 이십만 원에 팔고, 그 다음에 알에스 타이츠도 사십만 원에 팔고 있습니다. 어, 계속 잘 안 팔리네요, 여러분. 기회 되시면 저렴하게 장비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